배당왕 시리즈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의 배당왕 기업 37개 모두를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콜게이트 파몰리브입니다. 구강, 개인, 가정간호, 반려동물 및 영양 등에 관련된 제품을 취급하며 국내에서는 세계 1위 불소 치약인 콜게이트 치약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음은 호멜푸즈입니다. 육류 및 식품 생산이 주요 사업으로 스팸과 스키피 땅콩버터가 매우 유명합니다. 우리나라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김치와 삼겹살 같이 서구권에서 빠질 수 없는 베이컨, 소세지, 햄 분야에서 절대적인 시장 지위를 지닙니다. 다음은 시가총액 200조 원이 넘는 거대한 기업 코카콜라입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음료를 판매하는 코카콜라는 이외에도 200개가 넘는 브랜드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탄산음료, 물, 주스, 차, 유제품, 커피 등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하며 지역별 매출 포트폴리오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다음은 랭거스터 콜로니입니다. 샐러드 드레싱, 소스, 야채 딥, 과일 딥, 토핑 등 비스트롤과 flatbread를 비롯한 서구권 사람들이라면 반드시 소비하는 식품들을 생산합니다. 알트리아 그룹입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흡연과 관련이 깊은 기업입니다. 대표적 자회사로는 필립 모리스가 있으며 흡연자라면 모를 수가 없는 말보로, 줄, 아이코스 등이 바로 이 기업의 제품입니다. 와인 브랜드 역시 보유하고 있습니다. 프록터앤갬블입니다. 글로벌판 LG 생활건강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수많은 제품이 바로 이 기업의 제품입니다. 타이드, 브라운, 질레트, 페브리즈, 오랄비 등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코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IT 기업 시스코 시스템즈가 아닌 1969년에 설립된 식품 기업입니다. 레스토랑, 병원, 호텔, 학교 등의 식품 서비스를 제공하는 B2B 사업이 핵심입니다. 투시롤 인더스트리즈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역사가 매우 오래된 기업 중 하나로 1895년에 설립이 돼서 6.25 전쟁 당시에도 이 회사의 과자가 한국에 들어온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입담배를 판매하는 유니버설입니다. B2B로 입담배를 판매하는 유니버설은 조달 처리, 포장, 보관, 배송 등 관련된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또 최근에는 M&A를 통해 사업을 확장했는데 2020년 과일 및 허브 가공업체인 실바 인터내셔널을 인수하기도 했습니다. 코카콜라의 영원한 라이벌 펩시코입니다. 코카콜라가 각종 음료, 커피, 생수 시장에 강세를 보인다면 펩시는 음료뿐만 아니라 치토스, 레이스 등을 비롯한 스낵류 사업에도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와의 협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예전에는 만년 2위의 느낌이 강했다면 최근에는 코카콜라의 점유율을 조금씩 뺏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킴벌리 클라크 코퍼레이션입니다. 생활 필수 소비재와 관련된 이 기업은 위생제품의 최대 제조업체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4분의 1이 사용을 하며 하기스, 클리넥스, 스콧, 코텍스와 같은 50억 달러 규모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산업재 기업입니다. ABM 인더스트리즈는 청소, 시설 서비스, 주차, 빌딩, 에너지 솔루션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코로나19 사태 이후 좋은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도버입니다. 특수차량, 연료 솔루션, 디지털 인쇄 등의 사업을 영위하며 모든 사업은 기업을 위한 서비스로 산업재 부분에서 유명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머슨 일렉트릭입니다. 이 회사 역시 산업재 서비스 분야에 해당하는데요. 자동화 솔루션 부문과 상업 및 주거용 솔루션 부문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최근 트렌드와도 잘 부합해서 주가 흐름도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3M입니다. 한 번쯤 문구점에서 봤을 법한 이 기업의 제품은 가정용품, 개인안전보호구, 첨단 소재, 코팅제, 필름 등 매우 다양한 분야에서 제품 공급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배당과 다변화된 매출 창구를 통해 기업의 주가 역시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다음은 노드슨입니다. 정밀 기술 솔루션을 제공하며 접착, 코팅, 실란트, 테스트 및 검사에 쓰이는 제품을 공급합니다. 파우더나 액체를 분사해 제품을 코팅하거나 구조물을 접착하는 데 특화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커 하니핀입니다. 커넥터, 모션 시스템, 필터, 우주항공 등 여러 산업에 걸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 회사의 제품은 석유화학, 건설 중공업, 발전, 반도체, 항공 등 다양한 산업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탠리 블랙앤데커입니다. 볼트와 경첩을 만드는 작은 상점에서 출발한 이 기업, 현재는 세계 최대 산업 제품 제조업체입니다. 수공구와 전도공구 분야에서 독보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좋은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테이츠 워터입니다. 이번 기업은 유틸리티 기업인데요. 미국 9개 주에서 100만 명 이상의 수도 및 전력을 공급하는 1929년에 설립된 오래된 기업입니다. 다음은 블랙힐스입니다. 이 기업 역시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고요. 미국 서부 지역에서 전기와 가스를 공급하는 유틸리티 기업입니다. 캘리포니아 워터 서비스 그룹입니다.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수도 유틸리티 기업입니다. 노스웨스트 내추럴 홀딩입니다. 이 회사는 천연가스 유틸리티 사업을 중심으로 난방과 관련된 부분을 사업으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출은 여름보다 겨울에 더 많이 나는 듯한 계절적인 특성을 띠게 됩니다. 다음은 SJW 그룹입니다. 약 100만 명에게 수도 서비스를 제공하며 상업용 건물과 미개발 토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테판입니다. 특수 및 중간 화학 물질을 생산해서 다른 제조업체에 판매하는 이 기업은 일상용품부터 산업용품까지 세제, 샴푸, 섬유유연제, 페인트, 농산물 등에 사용되는 다양한 제품의 물질들을 생산합니다. HB 풀러입니다. 전 세계의 산업용 접착제를 판매하고 있고요. 긴 역사 때문에 접착제 외에도 다른 제품도 판매를 하는데 그 중에서 실란트가 유명합니다. 실란트란 각종 자재의 조인트나 갈라진 틈에 수밀, 기밀을 유지하기 위하여 충진되는 물질을 말합니다. PPG 인더스트리스입니다. 핵심 사업은 코팅입니다. 성능 코팅, 산업용 코팅 두 부문의 사업을 영위 중이며 한국에도 여러 관리부와 연구개발부를 두고 있습니다. 다음은 금융회사입니다. 신시내티 파이낸셜은 커머셜 라인의 보험, 퍼스널 라인의 보험 등 보험기업 중 유일한 배당왕입니다. 팬데믹으로 지급해야 할 보험금이 크게 늘어나면서 주가는 다소 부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머스 앤 머천스 뱅코프입니다. 이름에서도 보이듯이 농업 종사자와 상인을 위한 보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미국판 농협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농기계와 농지, 가축 등과 관련된 운영자금을 대출합니다. 다음은 커머스 뱅크셰어스입니다. 미국 미주리주에 기반한 지역은행으로 개인과 기업의 소매, 모기지, 투자, 신탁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제뉴인 파츠입니다. 자동차 교체 부품, 산업용 교체 부품에 특화된 이 기업은 교체 부품과 소모품을 중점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매출이 반복적으로 발생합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폭스바겐, BMW, 포르쉐, 아우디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산업의 주요 기업 로우스 컴퍼니입니다. 주택 개조회사의 대표 주자로 주택 유지와 보수, 수리, 리모델링, 장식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이후 급락했던 주가가 매우 가파르게 상승 중인데요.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소비자들이 집을 꾸미는데 더 많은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내셔널 퓨얼가스입니다. 천연가스를 생산 및 운송하고 전통 에너지 기업과 유사한 사업 구조를 보입니다. 다음은 존슨앤드존슨입니다. 삼성전자보다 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으며 소비자, 제약, 의료기기 등 세 가지 사업의 부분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리스테린, 타이레놀, 니조랄, 지르텍 등 유명 브랜드 또한 보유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자회사 중에 하나가 얀센입니다. 다음은 미국의 다국적 의료기기 및 헬스케어 회사 에벗 레버러토리입니다. 제약 제품, 영양제, 진단제품, 의료기기 네 가지 제품의 부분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브비입니다. 자가면역 치료제, 만성 림프성 백혈병 치료제 등 면역 질환을 주력으로 하는데요. 주력 상품인 자가면역 치료제 휴미라의 안정적인 매출로 긍정적인 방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벡톤 디킨슨 앤 컴퍼니입니다. 세계 최대의 의료용 수술 제품 제조 및 유통업체이자 의료기기 전문 기업입니다. 진단장비 시스템과 시약을 생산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2017년에는 240억 달러의 CR바드를 인수했는데요. 의료 공급 산업에서 두 거대한 회사가 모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페더럴 리얼티 인베스트먼트입니다. 다른 기업과 달리 부동산 투자 신탁, 즉 리츠에 해당하는데요. 미국 고소득층이 거주하는 해안 부동산을 타깃으로 합니다. 프리미엄 부동산 시장을 공략하며 현재 규모는 11조 원이 넘습니다.